충격 사실 폭로. 박진호가 가스라이팅으로 스물네 시간 박수홍을 감시했다. 박친호의 매니저가 이 충격 사실을 폭로하는 이유? 더 이상 괴물을 하고 싶지 않다. 속보에 따르면 박친호의 매니저가 경찰에게 중요한 증언을 하기로 했으며 사람의 충격을 받았다. 박친호의 매니저는 박진호가 가스라이팅 방식으로 동생을 허수아비로 조종했다고 폭로했다. 박수홍은 형의 모든 말을 듣고 아무 권리도 없었다고 한다. 박진호는 매니, 박진호는 매니저까지 휘둘리고 협박했으니 매니저와 직원들이 많은 불만을 생겼다고 말했다. 그러나 퇴사하고 싶지 않기에 아무도 말을 하지 못했다고 했다. 그러나 박진호 매니저는 더 이상 괴물 행동을 하고 싶지 않다고 해서 폭로하기로 했다고 한다. 그러나 박진호가 이에 대한 부정했으며 자신이 그렇게 한 적이 없다고 말했다. 이에 대한 검찰 측이 조사 시작하고 있는 중이다. 가스라이팅은 가스등 효과 가스 상대방의 자주성을 교묘히 무너뜨리는 언행을 말한다. 주로 상대방에 대한 간섭, 상황적 연출과 조작, 귀인 오류 등의 행위를 벌여 피행위자의 판단력을 흐리게 만든다. 정의하자면 가스라이팅이란 스스로의 판단력을 의심하도록 만들어서 판단을 다른 사람에게 의존하도록 만드는 행위를 의미하는 말로 학술적인 용어는 아니면 일종의 유행어 성격을 띈다. 박수홍이 많은 억울을 받은 것으로 보인다. 한편 검찰 박수홍 친형 구속, 허위급여 법인카드 사용 이십일억 빼돌려. 박수홍의 친형 박씨 횡령 의혹을 수사 중인 검찰이 박씨가 기획사 등에서 개인적으로 빼돌린 금액을 이십일억여 원으로 파악했다. 법조계에 따르면 검찰은 박씨가 이천십일 년부터 지난해까지 박수홍 소속사였던 메디아붐엔터테인먼트와 라엘 등을 운영하면서 이십일억 원 상당을 빼돌려 생활비 등 개인적 용도로 사용한 사실을 확인했다. 서울서부지법 김유미 영장전담 판사는 박씨에 대한 구속 전 피의자 신문을 거쳐 증거인멸과 도주 우려가 있다 며 구속영장을 발부했다. 앞서 서울서부지검 형사 삼 부는 박수홍이 박씨를 고소한 지 일 년 오 개월 만에 특정경제범죄가중처벌법상 횡령 혐의로 박씨에 대해 사전구속영장을 청구했다. 검찰 수사 결과 박씨는 근무하지도 않은 직원에게 허위급여를 지급하는 방식으로 십구억 원 정도를 빼돌렸다. 검찰은 계좌 추적을 통해 박씨가 법인카드를 개인적 용도로 일억 원가량 쓴 사실도 파악했으며 법인 계좌에서 임의로 돈을 인출해 일억 원 정도를 사용한 사실도 확인했다. 검찰은 이 같은 범죄 사실을 박씨의 구속영장에 적시했다.
앞서 박수홍은 박씨가 천구백구십일 년부터 삼십 년간 수익금 배분 계약을 지키지 않고 회사 돈을 개인적 용도로 사용했다며 지난해 사월 서울서부지검에 고소장을 냈다. 저희 뉴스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를 누르고 동영상을 팔로우하고 공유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가장 핫한 소식을 전해드릴 수 있도록 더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